광주 민미협에서 조각을 하고 있는 류기정입니다. 네, 이번 작품은 탕탕전에 맞춰서 제가 계속 구축이라는 단어를 타이틀로 삼아서 나름 시리즈를 제작하고 있어요. 이번엔 세 번째 작품으로 형형상동이라는 고사성어에서 찾아낸 명제를 가지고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꼭두각시를 모티브로 해서 지금 현 세대에 좀 기득권이라고 자처하는 그 사람들이 너무 꼭두각시 노름에 빠져 있어서 그 모습을 풍자를 하고자 이 작품 기획을 하게 되었어요. 1948년도에 미군정 시기하고 좀 맞아떨어지지 않냐 싶어서 좀 강대국 사이에서 눈치를 보고 있는 현 정부와 현 정권 그리고 현 기득권들을 약간 풍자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 작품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면 미국의 성조기가 있고 일본의 일장기가 있는데 꼭두각시처럼 행동을 하는 이 사람들의 본 모습은 보시면 투영되는 이 그림자의 모습을 보시면 좀 욱일기를 상징하는 전범미의 깃발이 형태가 나타나잖아요. 그래서 현재 꼭두각시 노름하고 있는 현 기득권 세력이나 현 정부, 뉴라이트를 대표하는 이 인간들이 본 실상은 일본 제국주의 그리고 전범기를 상징하는 욱일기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세계 패권주의에 일임하고 있다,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이 작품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역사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는 현 세태를 너무 좀 주눅들지 말고 우리가 갖고자 하는 그 뜻들이나 역사에서 배웠던 그런 진리적 사명들을 계속 지켜내고 버텨내고 이겨냈으면 하는 그 마음가짐을 같이 나눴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